또 뒤에서 같이 인사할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라 언니예요. <laughs> 오늘은 갑작스럽게 아라 언니랑 용마산에 같이 오게 됐는데 <laughs> 오늘 한번 열심히 찍어볼게요.
네.
<laughs>
<laughs> 고고! 여러분, 저희가 용마산에 왔는데요. 계단이 엄청납니다.
아까 그 머나, 머나먼 계단을 올라오면은 이렇게 둘레길이 있습니다.
에이, 귀여워.
<laughs> 브이로그 쪼랩. <laughs> 아, 힘들다.
넌 등산을 자주 와봤어?
저요?
응.
아니요.
근데 등산화는 있었어?
<laughs> 아, 샀어요, 언니.
언제?
아니, 제가 원래 등산화를 계속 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거 네이버에서 치니까 이쁜 게 있는 거예요.
어. 어. 어.
그래서 그쵸?
이뻐, 이뻐. 야, 또, 또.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민트민트한 걸 또 샀네요.
<laughs> 민트민트도 샀습니다, 여러분. 네, 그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 건대점에 콜롬비아를 갔는, 네, 콜롬비아 거예요.
아, 이거 콜롬비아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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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뭐지? 그 이제 인터넷으로 구매하고 매장으로 혹시 수령해도 되냐 그랬더니 그래도 된대요.
어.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알았다고 하고서 하려, 끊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아저씨가 매장 와서 사면 더 싸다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어, 진짜? 아, 그 카드 수수료 같은 거 안 나가서 그런가?
그 뭐 콜롬비아 십 퍼센트 하-, 회원 가입하면은 십 퍼센트 할인해준다 그래가지고 그걸 했는데 일단 이제 그렇게 말을 하시길래 알았다고 하-, 알았다고 갈게요 이랬는데 안 갈 수 없잖아요.
어. 어.
<laughs> 그래서, 그래서 사게 된 거예요. 아이고 힘들다. 확실히 아라 언니랑 같이 올라 저 찍고 있어요.
오.
<laughs> 아라 언니 같이 찍으니까 뭔가 확실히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그쵸, 있죠, 있죠, 있죠.
예.
예. 오늘 또 처음, 첫 좋은 시발점이 되어서, 예, 승승장구하길 바랍니다.
<laughs>
항상 옛날부터 찍겠다고 생각만 엄청 하고 준비도 엄청 했잖아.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진짜 찍기만 했으면 되는 건데.
그러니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어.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도 항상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일단 해보는 게 반이다. 시작이 반이다.
그쵸. 등산도 그렇고 헬스도 그렇고 몸이 체력이 돼야 일단 <laughs> 찍을 수가 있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여러분, 너무 힘들어요.
언니 다 올라가지?
네!
네.
땀이 엄청 나는데.
땀이 엄청나?
네.
야, 이거, 오, 이거 가나요?
와, 이거 그냥 천국 계단이 아니라 그냥 지옥의 계단 아니에요?
아이고.
가볼까요?
가세요. 와, 여러분 여기만 올라와도 정상 온 느낌 나나요? <laughs> 그... 야, 수아는 진짜 잘할 거야, 유튜브. 부지런하잖아. 와, 오늘 안개가 조금 끼긴 했는데, 그쵸.
어, 근데
야, 너 손, 손 시렵지, 이제?
그러네요. 장갑을 가지고 왔어야 했어. 끝이 보이지 않아, 계단이.
모르잖아.
어, 계단이 이제 점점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또 이 정상 같은 느낌 뭐지?
제발. 하지만 한참 멀은 것 같고요.
그치? 착각이었다는.
아, 바람이 너무 차네요, 진짜. 여러분, 마스크가 너무 힘들어서 언니한테 마스크를 빌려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너무 더워가지고 바람막이도 벗었어요. 이거 아라 언니가 추천해준 마스크인데 진짜 아까 전에 케이프 구사 끼다가 그 등산하면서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힘들었는데 이거 끼니까 통기성이 확실히 좋아가지고 오, 너무 좋은데요? 가쁘네요. 아까 전에 너무 힘들었는데 숨이 안 쉬어가지고 기존에 끼던 감자보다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아, 이 정도는 뭐.
이 정도 껌이죠.
그죠?
<laughs> 가죠.
예.
<laughs> 아, 그래도 많이 올랐다.
이제 거의 이제 정상, 아직 멀은 것 같기도 하고.
언니 가방 너무 이뻐요.
이뻐요?
네, 잘 샀어요.
또 하나 지르겠네.
저는 아직 서울 다, 서울산 뿌시면.
서울산 보시면.
네.
근데 <laughs> 이런 게 하나씩 질러지는, 지르는 맛에 등산을 한 번씩 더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하나 질렀으니까 빨리 이거 쓸어 등산 가야지.
아니, 저 사실 등산 가방 샀어요. 이거. 이것도 등산 용품 브랜드에서 만든 가방인데.
그치? 헬라벤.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등산 가방을 고민하다가 전 이쁜 거를 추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어.
<laughs> 근데 하나같이 다들 말하는 게 이 가방으로는 <laughs> 절대 <laughs> 높은 산은 못 올라간다고.
다 잘 말해주네.
그래서, 그래서 나중에 새로 살까 생각 중이에요. 그때는 아크테릭스로 덤벼볼까 봐요. 언니 뒷모습 찍어야지.
어, 찍어줘도 괜찮아. 이게 정상이 올 듯 안 올 듯.
그니까요. 근데 확실한 건 아직 멀었다. 아라 언니는 항상 <laughs> 계단을 두고 여기로 가요. <laughs> 죽겠어요.
아, 언니의 특징을 이거 알았어.
여러분,
누가 헷갈릴까봐 이렇게 적었나봐.
그러니까요. 친절하시다.
어, 우리는 용마봉을 향해 오백사십 미터만 더 가면 됩니다.
네.
빨리 오세요.
와, 이 언니 체력 뭐예요? 힘들어 죽을 것 같아.
다 왔어요, 다 왔어. 이거 다 온 거죠?
네.
팔십 미터, 팔십 미터.
아, 대박.
것 같아요. 대박, 대박. 진짜 팔십 미터, 진짜 팔십 미터.
진짜 팔십 미터 아니기만 해봐.
어, 팔십, 팔십. 야, 야, 이거 한 팔십 걸음만 가면 된다는 거야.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아차산 작년 왔을 때 이렇게 이 정도까지 안 힘들었는데.
이거 용마산이잖아요.
아, 맞다.
<laughs> 작년에 왔다고요?
네.
자주 자주 와요. 오, 이제 정상이 코앞에 보입니다.
머리가 땀에 다 젖었다. 아니, 아침에 머리 감고 왔는데 감을 필요가 없었네. 아니, 근데 등산은 유산소가 아니라 진짜 하체 운동이야.
숨도 차잖아요.
네. 아,
숨도 마찬가지지.
아, 숨차긴 한데 하체도 숨차요. <laughs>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등산 전날, 자전거 타는 전날에 하차하지 말 것. 아주 혼쭐 납니다.
진짜 다 왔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다 왔나? 다 온 것 같아요, 여러분. 현기증 나요.
진짜 다 왔습니다.
정말입니까? 오, 다 왔어요, 진짜. 여러분, 드디어 용마봉에 왔습니다.
죽은 거 아니죠?
네?
<laughs> 등산 가기 전에 머리 딱, 머리가.
머리 감을 필요가 없었어요. 네, 생각이 짧았네요. 네. 여러분, 저는 용마봉에 도착했습니다. 짜란.
아니 진짜 어제 확실히 하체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등산 올라오는데 근육이 너무 자극이 되는 거예요. 진짜 핑계가 아니야. 아, 후회했어요. 그냥. 어, 그냥 집에서 그냥 상체나 그냥 이 두나 삼 두 운동을 할걸. 올라왔는데 바람이 너무 차가지고 다시 바람막이를 꺼내 입었어요. 아, 이러다가 감기 걸릴 것 같아가지고. 아, 오늘 등산했는데 오늘 사실 상체 하는 날이거든요. 과연 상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 보이세요? 지금 머리가 지금 다 땀으로 다 젖었어. 백타 감기 걸릴 것 같은 것 같은데. 오늘 집 가서 뜨신 물로 씻어야겠는데. 하, 용마봉 진짜 동네에 있는 산이라서 우습게 봤는데 우습게 볼 게 아니었네요. 여러분, 용마산입니다. 다음에는 잠을 좀 푹 자고 올라오면은 무리 없이 잘 올라올 것 같네요. 오늘은 세 시간밖에 못 잤더니, 물론 유튜브 때문은 아니고 제가 원래 좀 불면증이 있는데 그게 어제 좀 심하게, 아니지, 요즘에 조금 심하게 도져가지고 겨우 잤거든요, 어제. 근데 또 준비를 해야 되니까 다섯 시에 일어나야 되잖아요. 일곱 시까지 언니랑 만나기로 해가지고 그 와중에 화장은 놓칠 수 없어서 화장을 했는데 마스카라는 안 했어. 깜빡하고. 저 오늘 집 가서 꿀잠 자겠는데, 꿀잠. 등산을 위해서 가방을 샀습니다. 나중에 조금 어려운 산 가면은 가방을 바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서울에 있는 산은 이 가방으로도 충분하다 그래가지고 일단 저는 백팩 자체가 없어가지고 어, 그냥 뭐 겸사겸사 산 것 같아요. 이러면서 소비 합리화시키고 <laughs> 그리고 등산화 제 거 보여드릴게요. 짜란! 콜롬비아 거예요. 색깔은 민트색인데 사이즈는 이백삼십오. 이쁘죠? 인터넷으로는 십삼만 원인데 십삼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그 콜롬비아 처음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은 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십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언니가 부른다. 가볼게요. 네!
불쌍한 내 손. 장갑을 끼고 왔었어야 되는데. 손이 그냥 바람막이 색이랑 똑같은데? <laughs> 여러분, 장갑 필수입니다. 산린이의 오늘은 고생 브이로그.
맞아.
네.
없었어, 봐, 그치?
그니까요.
이 정도만 해도 진짜 다행이지.
끔찍해요. 차라리 근데 망우산에서 알아버렸으면 좋았을 뻔. <laughs> 여러분, 칠성사이다에서 맥주 나왔대요. 먹어봤는데 칠성사이다 맛 맥주? 그래도 약간은 보리 맛이 있어가지고 특이하긴 특이하네요.
우리만.
이제 하산합니다. 아라 언니가 폴대 빌려줬어요. 저희 도가니를 생각해주는 사람은 언니밖에, <laughs> 언니밖에 없어요.
펼쳐, 빨리 펴, 펼쳐, 펼쳐.
<laughs> 한번 펼쳐봐야지. 아까 왔던 길로.
이게
아라 언니가 장갑도 빌려줬습니다. 엄지는 띠용.
<laughs> 언제는
<laughs> 이번 등산으로 느낀 점은 음, 좀 오늘같이 조금 추운 날에는 장갑이랑 조금 보온, 보온용품 같은 게 조금 중요하다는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아주 깡깡 얼었어. 레깅스는 근데 사실 기모까지는 안 입어도 될 것 같고, 사실 올라가는 내내 덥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정상에서 바람이 많이 불거나 그럴 때는 확실히 너무 추워가지고 어, 조금 따뜻하게 올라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말 있잖아요. 추운 거보다 더운 게 낫다. 아라 언니가 오고 있어요. 전 이제 하산하러 가볼게요. 아, 아라 언니는 하산도 잘하네.
지금 열 걸음 왔습니까?
<laughs>
등산하고 오늘
그니까요. 등산 갈 때는 이렇게 아름다운 거 못 가잖아요.
언니는 하산할 때 되게 괴로운 맛을 한번 본 적이 있어.
언제요?
아, 정말 괴롭고 등산 잘하는 은지랑 갔어. 근데 애들은 다 내가 당연히 등산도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내가 <laughs> 관악산에 한번 갔는데 내려올 때 울면서 내려왔어.
어! 네. 응. 악소리 나는 관악산이요?
너무 아파가지고 다리가. 그런 느낌 못 받아봤어? 못 받아봤구나. 너도 받아봐야 돼.
네.
이게 진짜, 이게 진짜 이렇게 하고, 이게 진짜 이러고 온다니까.
<laughs>
아, 아, 나중에 알게 될 거야. 그게 무슨 생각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관악산?
아, 관악산이든 뭐든 조금만 높아도 그런 느낌이 있어.
응. 어. 한번 도전해봐야지.
그래, 나중에 내가 너의 그런 모습을 꼭 찍어줘 볼게.
이거. 꼭이요. <laughs> 울고 있는 수아의 모습을.
<laughs> 너, 너. 근데 오늘 수아 많이 울었네.
머리로 울었잖아, 오늘.
여러분! 잠깐만, 왜 이렇게 못생겼니? <laughs> 이런 거 넣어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 원래 등산은 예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저희가 이제 <laughs> 정말 우여곡절 끝에 하산을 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
<laughs> 드디어 주택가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laughs> 오늘 같이 아라 누나랑 등산을 한 소감은 어떻습니까?
어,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같은 동네 살잖아요.
맞아요.
앞으로 이런, 어, 등산? 그리고 운동 같은 거 자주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등산은 또 자전거랑 달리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많은 이야기를 한 게 우리 처음입니다.
맞아요. <laughs>
자주 만나도. <laughs>
맞아요. 자전거 타면 흐르면 그냥 끝이잖아요. 그냥 앞, 앞만 보고 다녀야 되고. <laughs>
이렇게 재밌는 시간을 보내서 언니도 너무 좋고요. 그러면 다음에 다른 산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
저도 좋네요.
안녕!
안녕.